어머, 나 싸웠어요. 아, 진짜. 나 뒤집어지게 싸운 거 알아요? 나 원래 그, 그 정도까지 화내거나 그러지 않는데 왜 싸웠냐면, 이제 비비가 태국이랑 한국이랑 이엠에스 측에 통화를 했는데 또 똑같은 답변이 온 거예요. 태국에서는 내가 추적을 두 번을 했다. 근데 왜 한국에서 안 받는 걸 나보고 어쩌냐. 그리고 한국 택배에서는 태국에서 그걸 두 번인가 신청을 하질 않았다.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듣고 있다가 너무 빡쳐가지고 내가 직접 전화를 했어요. 일오팔팔인가 거기 전화를 했는데 그 상담원한테 이제 설명을 했을 거 아니에요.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두 번 전화하게 돼서 또 설명을 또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 거예요. 내가 빡이 쳐가지고 저기 죄송한데 내가 왜 자꾸 이 똑같은 얘기를 십 분 동안 지금 삼십 번씩 전화해가지고 설명을 해야 되냐고. 이, 이게 이 정보를 보면은 우리가 지금 전화를 몇십 통을 한 걸 나올 텐데 이 정도 되면은 담당자를 지정을 해주시든지 아니면은 이거 책임지고 요것만 추적할 수 있는 사람을 붙여가지고 우리랑 다이렉트로 통화를 하게 하든지, 자꾸 에라스를 이렇게 통화를 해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나는 설명을 해야 되고 또 못 알아들으시고 그러면 똑같은 얘기 답변하고 이거 지금 맞는 거냐면서 어, 일, 이십만 원짜리 택배도 아니고 지금 몇 천만 원짜리 택배를 지금 못 받고 있는 상황인데, 그리고 태국 이엠에스도 어, 다 같은 이엠에스 아니냐고 지금. 그럼 왜 전부 다 일을 안 하시냐면서 서로 미루는 거 아니냐면서 막 그래갖고 지랄지랄 했더니 한 시간인가 있다가 이엠에스 높은 사람이 전화 온 거예요. 전화 와가지고 태국 측에서 요청을 하지 않았대요. 그러니까 이제 내가 알아냈어요. 내가 이제 아는 사람을 시켜서 태국 현지에 계신 분이 통화를 했는데 뭘 알아냈냐면, 이 핑크 라부부 새끼가 이 녹색 라부부한테 이 핸드폰을 한국에 붙여 이렇게 심부름을 시킨 거예요. 그래서 우리 한국에 이 살색 라부부가 받아야 되는데 일단 얘는 붙이고 송장 번호를 이 살색 라부부한테 보내준 거야. 그래서 얘는 언제 오나 언제 오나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온 거잖아. 이런 상황에 택배를 추적을 하라고 우리가 핑크 토끼 라부부한테 막 계속 쪼은 거야. 왜 안 하는데 왜 안 하는데 왜 안 하는데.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얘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왜냐면 얘가 붙이질 않았고 얘는 심부름을 시켜서 얘가 붙인 거야. 얘가 얘가 붙인 거예요. 한국에 아까 그 아는 친구랑 통화를 해보니까 태국에서 붙일 때 누락됐다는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신고를 해야 돼요.
내가 이렇게 대충 알아보니까 태국 쪽에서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 맞는 거 같거든. 그 심부름 한 애가. 그래서 그 심부름 한 애가 직접 지가 가야 돼. 네가 전화로 하지 말고 붙인 당사자이니까 네가 이엠에스를 가서 직접 그걸 하라 그래라. 아니면 우리 여기 언니가 태국을 간다 그래. 그래서 같이 이엠에스를 가줄 수 있냐 물어봐봐. 내가 통역 붙여서 갈 수 있으니까. 태국에 사는 사람 없어? 이거 방송 보시는 분 중에? 태국 사는 사람 없어요? 돈 다 냈죠. 환불했다니까요. 나는 지금 그 택배에 뭐가 있는지도 잘 몰라요. 인수인계를 못 받아가지고 내가 지금 그 택배 안에 파라다이스 관은 들어있는 건 알겠는데 그 다음 뭐가 들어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미니한테 전화해봐야 되겠다. 미니야, 바빠? 언니가 부탁할게 해서 전했는데 그 지가 이엠에스 가서 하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? 근데 뭐 되게 귀찮아하고 안 해줘 이거를. 어, 그래서 경찰에 신고할까 생각 중인데 이거 뭐 어떻게 해. 어, 태국에 혹시 아는 사람 없니? 음, 그 내가 그러면은 송장번호랑 전화번호를 줄게 너한테. 어, 알겠어. 내가 지금, 지- 지금 전화번호 줄게. 음, 직접 가긴 갈 건데. 어머, 나 왜 기뻐? <laughs> 이게 직접 가도 되는 상황인지 안 되는 상황인지도 모르잖아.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뭐 조치를 취했는데 안 되면 진짜 다시 맞추러라도 다시 가야 된다니까요. 아마 랑이도 지옷도 있을걸. 물어봐야 되겠다, 랑이.
Yes.
언니인데 지금 태국에서 택배를 못, 못 찾고 있잖아, 우리가.
아,
근데 그거를 이제는 총첸한테 부탁을 해도 지가 뭔가 약간 짜증 섞인 말투를 얘기를 하거든?
그, 그렇다며.
근데 니랑은 친분이 있으니까 어쨌든 네 의상도 들어있잖아. 얘기 좀 하면 안 될까?
아니, 뭐, 비비한테 뭐 연락 왔다 그러던데? 비비랑 통화해봤어? 아니, 내가 어- 어제 비비랑 잠깐 만났는데 비비가 그 언니 그 사람하고 해가지고 뭐 알아봐 준다고 했다고 전화하는 거 같던데?
아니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전화했으니까 그래도 친한 사람이 이제 전화를 해서 얘기를 하는 게 좋지 않겠냐, 내 말은.
아우, 뭘 어디서부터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? 아,
어디서부터가 아니라 <clears throat> 나 랑, 랑인데 잘 지내지 이런 얘기 하다가 근데 우리 지금 가게에 있는 의상이 못 받았는데 지금 그 총채 너는 네 밑에 사람을 시켜서 붙였다 하지 않았냐. 근데 그걸 확인하려면 그 사람이 직접 우체국을 가는 수밖에 없다. 직접 내일이라도 당장 보내주면 안 되냐 우체국으로.
그, 뭐 아무튼 저기 남겨볼게.
음. 아, 비비 뭐라고 할까? 나 너무, 너무 기다려지는데.
아니 내가 어- 어제 비비랑 잠깐 만났는데 비비가 뭐 알아봐 준다고 했다고.
어. 아니 한국에서 이메일 그 받은 적이 없다는데 뭔 소리 하노? 한 적이 없다는데 한국에서는? 내가 그 더 높은 사람이랑 통화를 했는데? 아, 이메일 보낸 거를 캡처해서 보, 달라 그래 보지 왜? 그러니까 내일 그, 그 화면을 찍어서 보- 달라 그래 봐. 응. 아, 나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. 집에 가야 되겠다. 음.